미르야, 뭐해?
토요일에 인터넷 동호회 친구들 만나기로 했거든.
뭐? 모르는 사람들을 그렇게 만나도 돼? 나쁜 사람들이면 어떡하려고.
나쁜 사람들 아니야. 내가 게임 좋아하잖아. 게임에서 만난 사람들인데 벌써 세 번째 만나는 걸.
혹시 게임에 중독된 사람들 아니야?
게임에 중독된 사람들이 아니라 너무 게임만 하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가끔 밖에서 만나 운동하기로 했거든.
정말?
그럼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형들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다. 그리고 놀라지 마. 우리 아빠도 회원이야.
정말? 부럽다. 아빠랑 게임도 하고 인터넷 동호회 활동도 하고.
근데 난 아직까지 좀 신기한 게 있어.
뭐가?
인터넷에서 친구도 만나고 이렇게 동호회 활동도 한다는 거.
신기한 건가?
아무리 봐도 신기해. 우리처럼 학교에서 직접 만나 친구가 된 게 아니라 볼 수 없는 인터넷에서 만나 친구가 된 거잖아.
여러분, 미루처럼 인터넷 동호회나 인터넷에서 친구를 만나본 적 있으시죠? 이렇게 현실이 아닌 인터넷과 같은 가상의 공간을 사이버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인터넷에서 얼굴 한번 보지 않았지만 친구가 되는 것 낯설지 않은 광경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에서 만나는 것보다 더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볼까요?
저 미르예요. 학교 숙제 좀 도와주세요. 어른들이 갖고 있는 초등학교 추억 5가지를 알아오는 것인데요. 소풍, 운동회, 입학식, 시험, 친구. 이렇게 주제가 정해졌어요. 재미난 추억 있으신 분 꼭 알려주세요.
미르가 준비를 많이 했구나. 어른들의 재미난 이야기 잘 들었어요. 미르에게 박수. 미르야, 어른들 초등학교 이야기 정말 재밌더라.
그렇게 재밌었어?
응. 마루바닥 교실에서 땅 따먹기 하다가 걸린 거, 통지표 조작하다 혼난 거. <laughs> 애들도 다 웃고 난리 났어. 그런데 그 이야기 언제 다 준비한 거야?
<laughs> 응, 내 동호회 친구들 덕분이야. <laughs> 저 미르예요. 짱구 할아버지, 용식이 형, 영자 누나, 진영이 아저씨. <laughs> 완전 히트였어요. 다들 재밌다고 난리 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미르야, 재미있었다고 하니 다행이구나. <laughs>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영자 누나다. 이번 주 토요일 한강 고수부지에서 모임합시다.
<laughs> 전 좋아요. 저희 아빠한테도 전해드릴게요. 영자 누나 고마워요.
언니, 한국에 언제 와요? 미국에서 잘 지내죠? 다솜이가 이모, 이모부 보고 싶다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이모가 부탁한 물건이요. 엄마가 인터넷으로 주문했대요. 미국에 도착하는데 3일 걸린대요. 그리고 이번에 우리 가족 사진 찍은 거 보낼게요. 언니도 미국에서 찍은 사진 보내주세요. 미국은 지금 밤이라는데 언니가 내일쯤 메일을 보겠지? 홈페이지 관리 좀 해볼까? 누가 방문했네? 소희인가? 나은큰? 이 사람 누구지? 이게 뭐야?
다솜아 안녕.
미루야, 내 홈피 방명록에 어떤 사람이 이상한 글 올렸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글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 이게 뭐야? 너 이 사람 알아?
아니, 모르는 사람이야.
우리 이 사람 홈페이지 가서 욕하고 오자. 내 이런 것을 가만두지 않겠어.
좋아, 응징하자고. 어디 감히 이런 글을 올리고 그래? 난 일단 혼내는 댓글 달 거야. 안 돼!
콩맨!
콩맨! 다른 사람이 올린 글에 기분이 나쁘다고 악성 댓글을 달거나 그 사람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욕을 하는 것은 안 되죠. 이 사람이 먼저 시작한 거잖아요. 이럴 때는 정중하게 거절하며 글을 삭제해도 됩니다. 악성 댓글 같은 방법으로 대응하면 그 사람과 똑같아지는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솜아, 착한 우리가 참자고.
그러자고. 동호회 개인 홈페이지, 채팅 등 사이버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현실에서처럼 사이버 공간에서도 지켜야 할 예절이 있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미루야, 다솜아, 왜 그래?
저희가 준비한 게 있죠. 다솜아.
알았어. 바로 이겁니다. 사이버 공간에서 아름다운 생활을 하는 방법. 너희들 이런 거 알면서도 악플을 달려고 했단 말이야?
콩맨이 나타나도록 일부러 그런 거죠. 사이버 공간에서 지켜야 할 예절. 모르면 간첩입니다. <laughs> 그렇지, 다솜아?
그럼 우린 이미 알고 있다고요. 여러분, 사이버 공간에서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하는 사람들과도 기본적인 예의와 상대방의 깊은 배려가 있어야 항상 즐겁고 유익한 사이버 생활을 즐길 수 있답니다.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니 사이버 공간에서의 예절을 꼭 지켜주세요. 사이버 예절 꼭 지킵시다.
사이버 예절 꼭 지킵시다.